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중장년층, 그러니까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 겪고 있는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가 이분들이 이중 돌봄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노부모와 자립하지 못한 자녀까지 돌봐야 하는데 이분들이 이제 자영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출이 역대 최고 천조가 넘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파산을 하게 되거나 또는 이 가게가 잘 돌아가지 않을 경우에는 부모와 자녀까지 이중적으로 연쇄 위험의 효과가 있고 작년에, 아, 그러니까 재작년이죠.
맞아요.
이천이십이 년 한국보건사회연구소 연구원 발표에 따르면 만 십구 세에서 사십구 세의 성인 중에 부모와 함께 살고 있다라고 응답한 사람이 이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그런데 특히 비혼 성인 같은 경우 이 나이대에 육십사 퍼센트가 부모와 함께 살고 있는 거예요.
아우, 많아.
그러다 보니까 중장년층의 지금 실직과 또 자영업 실패 등으로 인해서 중장년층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위기에 처해 있다.
음.
그래서 정말 되게 슬픈 사연들이 많았는데 특히 이 가족들 중에 한 분이라도 아파서 간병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면 이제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심각해집니다.
국가가 간병을 개인에게 방치한 결과 이제 간병과 채무 사이에서 본인이 엄청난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공황장애를 겪게 되면서 약을 처방받아야 되는데 그 약값조차도 아까워서 처방을 못 받는 음, 아주 어려운 생활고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음.
그런 반면에 지금 국가의 세금 정책은 어떻게 가고 있는가. 뭔가 상위, 예, 그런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상위 일 퍼센트 <laughs> 감세.
그래서 지금 그 최초로였더라고요.
예.
어, 하, 현직 대통령 최초로는 새해 증시 개장식에 윤 대통령이 최초로 참석해서 금융투자 소득세를 폐지하겠다.
맞아요. 금투세 폐지 약속하셨죠.
그런데 오천만 원 이상, 일 년에 오천만 원 이상 버는 대상은 상위 일 퍼센트 십, 십오만 명 정도에 해당하는데 일 퍼센트가 혜택을 본다는 거죠.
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당연하고 주식 토-, 투자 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백 년 전부터 이미 시작을 했고 다른 나라도 뭐 덴마크, 독일, 일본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다 시행하는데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를 포함해 네 곳만 이거를 아, 폐지하겠다고.
음. 맞아요. 네. 뭐 이건 뭐 수없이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금투세 폐지가 왜 이게 실질적으로 주식 부양 효과가 없는지 이런 등등에 대해서 뭐 신박한 경제부터 쭉 말씀드렸으니까 그건 좀 빼고 사십 대 오십 대가, 오십 대가, 사십 대 오십 대가 이중 돌봄 상태에 있다.
그래서 다수를 위한 정책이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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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즉 자녀들도 아직 독립 못한 자녀들도 돌봐야 되고 노부모 부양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덴마크나 뭐나 저, 저도 이제 부모님이 두 분이 팔십 대, 칠십 대 후반 부모님이 계시는데 아, 쭉 살펴봤어요.
맞아요. 음. 노부모의 부양도 있죠. 네.
우리 세대는 보세요. 우리 세대는 그러니까 사십 대, 오십 대는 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요양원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지금 현재 사오십 대는 아 아무 돌봐주지 않아서 자식이 돌볼 수가 없으니.
네. 그렇죠. 지금 사십, 오십 대 돌보, 도, 부모님 편찮으셔서 돌보고 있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아.
형제가 두 명, 세 명, 네 명이 있어도 부모님 두 분을 아, 생활적으로 돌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예. 아. 맞아요.
그리고 선진국은 이미 그렇게 그 코스로 가 있어요. 다만 문제는 뭐냐. 덴마크나 이런 북구 유럽의 요양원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죽음을 맞이하세요.
네.
근데 삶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음. 높아요. 아 자식에게 부담도 안 주면서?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노인 그, 어, 자살률이 전 오이시디에서 제일 높죠.
음. 제일 높죠.
노인 빈곤율도 가장 높죠.
네.
그러니까 자살을 선택한다는 거는 치매 등이 아니라 스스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상태라는 거잖아요.
네.
가장 어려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의사결정이잖아요. 소위 극단적 선택, 생을 스스로 마감한다는 거는.
그쵸. 네.
그건 뭐냐? 이 가난을 견디기 어렵고 자식들에게 부담 주기 싫고 내가 스스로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됐을 때 나를 견딜 수 없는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서 결정하시는 거잖아요.
음. <gasps> 음. 네.
말하자면 죽음의 양극화가, 노년의 양극화가 가장 극단적입니다.
음.
지금 우리나라가.
그러니깐요. 우리가 외면할 수 없는 대한민국의 현실인데 그거를 그렇네요.
그러니까 저출생만큼이나 저출생 고령사회잖아요.
네 그쵸.
고령사회에 대한 이야기들을 진지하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어느 요양병원에서 누가 뭐 학대를 받았다, 뭐 위생이 어려웠다라고 하는 굉장히 이렇게 저급한 관심에 머물러 있거나 정치권에서는 노인분들에게 현금을 주면서 올해 뭐 노인 그 무슨 뭐 무슨 무슨 뭐 그 현금성 지원 뭐 오만 원 더 줄게요, 십만 원 더 줄게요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음. 아. 네. 아. 음. 아. 네.
그게 아니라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 세대는 지금의 아까 얘기한 중년, 중장년층은 어, 이중돌봄을 하는 이 중장년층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이중돌봄을 하다가 자신의 노후를 준비 못하고 극단적인 죽음의 양극화 속에서 어, 노년을 맞이하게 될 수 있어요.
네. 이중 돌봄. 네. <gasps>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무슨 아주 고급스러운 실버타운 같은 경우는 몇 억 넣고 몇백만 원씩 다달이 내야 돼요.
네.
그러면은 엘레강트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죠.
네. 네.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극단적인 상황으로 가게 돼 있단 말이죠.
아.
저는 우리 사회가 이게 너무 두려, 두려워서 외면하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외면하지 외면하면 안 안 됩니다. 정말 대다수의 중장년층 분들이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거를 꼭 우리 정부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네, 맞습니다. 그런 거를 감세로 이런 문제 해결 못 합니다.
네.